안녕하십니까, 낭만정원사킴입니다. 오늘은 포사이클 예초기 에이치디 사삼오 에스 예초기를 언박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사이클 예초기를 인터넷에 검색하시면 여러가지가 나오는데요. 에이치디 사삼오까지는 똑같은데 뒤에 뭐 N이 붙는다든지 여러 개가 붙을 수 있습니다. 어, 예스가 이 프레임이라든지 모든 이 부속품들이 국산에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말을 하더라고요. 가격 차이가 많게는 십만 원 정도 차이 납니다. 어, 앞에 쓰던 기계도 사삼오 에스를 십 년 가까이 사용하고 있거든요. 두 번째로 이렇게 산 건데, 아, 앞에 기계도 지금 뭐 문제없이 돌아가고 있지만 풀이 또 너무 많이 이렇게 자라다 보니까 잔디라든지 어, 더운 여름에는 어, 기계 한 대 가지고 좀 과부하가 걸리는 경우가 많이, 많이 있어 가지고 어, 한 대로는 부족하고 두 대 정도가 있어, 있으면 여유롭게 작업할 수 있을 것 같아 가지고 기계를 한 대 더 구매를 했습니다. 이 기계가 써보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더라고요. 제 같은 경우에도 예초기를 다룬 지가 이십 년이 넘었거든요. 앞에 미쯔비시 제품도 써보고 그리고 계양 것도 써봤는데요. 그때는 다 이 포사이클 나오기 전에 투사이클이죠. 엔진 오일을 이렇게 타서 사용하는 거, 투사이클 엔진 오일을 넣어서 사용하는 건데, 그 기계는 시끄럽고 힘은 잘 모르겠어요. 포사이클이 힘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써본 경험으로서는 어, 힘은 모르겠습니다. 이 기계가 뭐 힘이 없다고 하는데 힘은 모르겠고, 더운 여름날 한 시간 정도 풀악셀로 당길 경우에 기계가 좀 힘이 없어지는 그런 기-, 경험은 예, 있습니다. 풀악셀로 한 삼십 분 정도 당긴 다음에 기계를 조금 식히고 이렇게 작업을 하거든요. 근데 앞전에 쓰던 뭐 투사이클 예초기도 엔진 열 받으니까 힘이 없어지는 거는 비슷한 것 같습니다. 포사이클이 제가 마음에 드는 거는 일단은 조용하고요, 뭐 떨림도 없고, 투사이클 오일이 연소하면서 나는 오일 냄새 있지 않습니까? 그거 진짜 한 시간 이상 맡으면 너무 머리가 아프더라고요. 냄새도, 옷에도 냄새가 심하게 배이고 몸쪽에도 머리라든지 이런데 연소하면서 나오는 연기가 이 몸에 다 배기는 것 같습니다. 그런 게 좀 저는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근데 이 포사이클을 쓰니까 뭐 냄새라든지 뭐 이런 게 일절 없으니까 그게 좋고요. 그리고 이 포사이클을 엔진 오일이 들어가거든요. 그 엔진 오일을 자주 갈아주시면 힘이 좋아지고 기계 소리도 조용해집니다. 종이컵에 삼분의 이 정도만 넣으면 되거든요. 두 달 이렇게 쓰니까 오일이 새까매지더라고요. 갈색으로 변하더라고요. 사 리터짜리 오일을 사다 놓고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가는 거는 간단하거든요. 나머지 오일을 제거를 하고 종이컵에다가 이분의 일을 넣어주면 확실히 부드럽습니다. 가솔린 오일이죠. 그리고 휘발유를 보관을 잘해야 됩니다. 휘발유가 오염이 될 경우 카브레타가 망가질 수가 있거든요. 휘발유를 보관하실 때는 사용하실 만큼만 뭐 한두 달 정도 쓸 양만 구매를 해가지고 막 온도 변화가 심한 곳에 두지 마시고 서늘한 창고 같은 곳에, 햇빛 없는 곳에 이렇게 보관하시면 휘발유에 수분이 생긴다든지 이 물질이 들어간다든지 카브레타가 이렇게 망가질 확률은 없습니다. 포사이클 같은 경우에는 카브레타만 망가지지 않으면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. 앞전에 쓰는 기계도 지금 십 년 이상 사용했거든요. 작년에 한번 카브레타를 교체했습니다. 그 외에는 이때까지 말썽 일으킨 적이 없고요. 투사이클보다 시동이 확실히 잘 걸립니다. 투사이클은 카브레타 청소가 조금 용이한 편이거든요. 뭐 부속이라든지 이런 게 좀 간단해 가지고 청소하기가 편한데, 포사이클 카브레타는 기계적이고 복잡합니다. 이 카브레타 같은 경우 인터넷에 포사이클 카브레타 같은 경우에는 팔거든요. 그거 보니까 가격이 얼마 안 하더라고요. 한 이만 원 정도 이렇게 하던데, 근데 만약에 그걸 제가 손재주가 조금 있고 이래 하면 그걸 구입해 가지고 카브레타를 어, 교환을 하면 훨씬 저렴하게 할 수 있는데, 만약에 수리센터 가니까 한 육만 원에서 칠만 원 이렇게 받더라고요. 기계가 많이 해봐야 이십오만 원짜리인데 카브레타 두 번만 교체하면 기계값 나오죠. 예, 그런 경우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 다 쓰기 나름인 것 같고, 이 포사이클로 막 매일 깎아야 된다든지 하루에 막 장시간 대여섯 시간 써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는 포사이클이 맞지가 않고 투사이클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진짜 하루 종일 깎는 분들, 그런 분들은 당연히 투사이클을 사용하는 게 낫겠죠. 그 사람들이 더 또 전문가니까, 전문가들이니까 전문가들은 다 투사이클을 선호하시더라고요. 예, 그건 또 저도 예, 동의하는 입장입니다. 어, 언박싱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본체를 한번, 엔진 쪽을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